여러분의 어려움을 함께 극복하기 위해 노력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침체된 경제 분위기 속에서 서산시의회가 코로나19 원포인트 추경에 나섰습니다. 그 내용을 제251회 임시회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9건의 안건을 처리하게 됩니다.
제251회 임시회는 코로나19로 인해 경제적 피해를 입은 시민들을 위해 예정보다 시기를 앞당겨 4월 2일부터 3일까지 총 2일간 진행됐습니다.
집행부와 함께 사전에 충분히 검토한 사안이니만큼 기간이 줄었다고 심의를 소홀히 하진 않을 것입니다. 2주 후면 21대 국회의원 선거입니다.
4월 2일 제1차 본회의에서는 제251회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과 더불어 서산시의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구성과 위원 선임의 건을 의결했습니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서산시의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으로 가충순 의원, 안원기 의원, 안효돈 의원, 유부곤 의원, 이연희 의원, 최일용 의원이 선임됐습니다.
이용 현황을 살펴보면
의결에 앞서 안효돈 의원은 5분 발언을 통해 대산항 활성화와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한 지원을 집행부에 요청했습니다.
화물 처리량도 190만 톤으로 2.4%에 불과합니다.
이후 상임위원회를 열어 총무위원회 6건, 산업건설위원회 2건의 안건을 심의했습니다.
감염병 등 재난 발생으로 영업에 심각한 피해를 입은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네, 원활한 회의 진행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3일 오전 위원장인 유부곤 의원 외 5인으로 구성된 예산결산특별위원회는 실직자, 소상공인, 시내버스와 택시 운전자 등 취약계층을 위한 6개 사업, 총 119억 원 규모의 예산 구성의 타당성과 적정성을 꼼꼼히 살폈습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제2차 본회의에서는 총무위원회에서 심의한 서산시 소상공인 지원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비롯한 6건의 안건과 산업건설위원회에서 심의한 서산시 녹색어머니회 지원에 관한 조례안을 비롯한 2건의 조례안, 2020년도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까지 총 9건의 안건이 의결됐습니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자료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낚시객의 취사 등으로 인한 코로나19 확산 방지와 시민 안전을 위해 또한
이날 제2차 본회의에서는 최일용 의원과 안원기 의원의 5분 발언이 진행됐습니다. 최일용 의원은 낚시객으로 인해 환경오염과 다수의 민원이 발생하고 있는 일부 저수지에 대해 낚시금지구역으로 지정해 낚시객과 주민들이 조화롭게 공존할 수 있는 방안을 요청했습니다.
있도록 적극적인 행정을 펼쳐주실 것을 요구합니다.
필요하다면 미국
또한 안원기 의원은 농촌 고령화로 인한 농번기 일손 부족 문제 해결을 위한 선제적 대응과 지역 농업의 장기적 발전을 위해 외국인 계절 근로자 프로그램 도입을 집행부에 제안했습니다.
촉구합니다. 본의원도 힘을 보태겠습니다.
서산시의 임시회에 부의된 안건을 모두 처리하였습니다.
임재관 의장은 폐회를 알리며 코로나19 추경 예산을 확보한 만큼 신속한 후속 조치에 착수해달라고 집행부에 주문했습니다.
마무리될 수 있도록 해주신 동료 의원님들과 관계 공무원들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이상으로 제251회 서산시의 임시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사내를 선포합니다.
서둘러서 시작한 제251회 임시회, 그만큼 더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 꼼꼼히 살폈습니다. 모두 함께 한마음으로 이 위기를 극복하고 더 발전하는 서산을 만들기 위해 노력해주세요.